설운도. 임영웅은 매우 부자입니다. 팬들의 사랑이 풍부. 임영웅의 대가로 침묵하는 헌신은 무엇입니까? 파이팅, 임영웅. 광고 수익 사십억 설 임영웅, 돈 벌고 첫 번째 한 일 무엇? 히어로의 선행에 칭찬 이어져 임영웅이 유월 브랜드 평판 이 위를 차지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지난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까지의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해 브랜드 평판을 발표했는데 일 위에 방탄소년단이 선정됐고 그 뒤를 임영웅이 바싹 뒤쫓고 있다. 임영웅의 뒤를 이어 강다니엘이 삼 위에 올랐다. 해당 차트는 아이돌의 전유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이돌 가수의 위력이 대단했다. 트와이스, 아이즈원, 아이유, 세븐틴, 오마이걸, 엑소, 태연, 지코 등 대세 아이돌 가수들을 제치고 임영웅이 이 위에 올랐다는 것은 대단한 결과다. 임영웅의 광고 수입이 사십억대로 알려졌다. 생활고를 겪으며 무명 가수로 지내던 그가 미스터 트롯으로 인생 역전을 한 후 가장 처음 한 일은 무엇일까? 청정구역은 임영웅의 광고 모델료가 육 개월 기준으로 일억 오천만 원 책정되었는데 최근 이억 오천만 원으로 상승했다. 얼마 전 풍문으로 들었어에 출연한 광고 관계자는 임영웅의 일 년 광고 모델비가 삼억에서 사억 정도 된다고 인터뷰했다. 고 밝히며 여러 보도를 토대로 임영웅의 광고 모델료는 일 년 기준으로 삼억 이상이라고 볼 수 있다. 그는 현재까지 열두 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 단순 계산했을 때 삼십육억에서 사십팔억이 된다. 고 말했다. 하지만 실금액은 이보다 적을 것으로 본다고 언급했다. 이것은 일 년 계약 기준이고 초반에 찍은 광고는 개런티가 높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수익은 사십억은 아니더라도 최소 삼십억으로 보고 임영웅에게 들어오는 수입은 비용을 제외하고 더 적을 것으로 본다. 고정리했다. 가수 임영웅이 시원한 여름 노래로 올여름 차트 싹쓸이할 것 같은 스타에서 일 위를 질주하고 있다. 마이원픽은 지난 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시원한 여름 노래로 올여름 차트 싹쓸이할 것 같은 스타 일 픽은? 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하고 있다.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기준 임영웅은 십사만 칠천칠백칠십이 표를 받으며 일 위에 자리하고 있다. 이 위는 장민호, 삼 위는 강다니엘이 자리하고 있다.
팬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우리 영웅님은 하늘에서 내려주신 선남입니다. 이래 사람이 외지에 왔었까 너무 천한 그 이름 부르고 또 불러도 부르고 싶은 임영웅 너무 멋져요. 돈 많이 벌으셔야죠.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광고 최우수상 투표의 투명성 여부에 관해서도 다루어져야 할 문제 중 하나라고 판단됩니다. 모방송에서 공지사항을 중심으로 하여 아이디 조작 등의 문제 제기를 하였으므로 정말 최우수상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탈락되는 경우가 없어야죠. 이 사항은 명백히 다루어져야 합니다. 사십억을 벌었으면 영웅 성격상 기부를 십억을 내 놓았을 거예요. 돈이 사십억은 말도 안 되고 사억 벌었으면 많이 번 거네요. 유튜버들이 조회수 높이려고 사십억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요. 세계사 소속사들이 거의 다 가져갑니다. 잘 알지도 못하고 괜히 확대해서 우리 영웅님 이상하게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영웅님. 광고도 더 많이 찍고 좋은 방송도 많이 하시고 승승장구 하셔서 그동안 아픈 기억 다 보상받으시길 진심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얼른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으로 이사가세요. 성공했다고 누구나 다 기부하지는 않습니다. 힘들게 지내온 날만큼 쓸 일이 많을 텐데 어머님께, 모교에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해 망설임 없이 기부한다는 것. 바른 인성과 따뜻한 마음이 살면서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하는지 몸소 행하는 히어로 영웅님. 덕분에 하루하루가 즐겁고 행복하네요. 화이팅! 건행! 좋은 소식을 듣고 시작하는 오늘도 청정구역님의 멋짐에 화이팅입니다. 어디서 저런 원석을 이제사 발견했을까요? 사람은 자고로 인성이 최고여야 하는 거죠. 애 키우는 엄마로서 널 하는 얘기가 아이들 인성 바르게 키우자는 얘기만 하거든요. 그래야 인생 제대로 살았다고 할 수 있는 거랍니다. 자식 허키우면 그건 인생 다 망친 거 아닐까요? 어디 가서 고개를 들며 입 밖으로 꺼낼 수가 있겠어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반듯하게 잘 자라준 임영웅 화이팅입니다. 건행. 왜 이리 남의 수입 가지고 야단들인지. 더 많이 버는 스타도 기부도 별로 안하고 조용한데 여기저기 보니까 수입의 반은 티조랑 뉴트라에서 가져가고 나머지로 소속사와 각종 비용을 제하고 받을 텐데 실제 수입은 고생하는 거에 비하면 아직 크지 않을 것 같음. 그 와중에 많은 금액 기부하고 진짜 영웅이죠. 이젠 기부는 하지 말고 내 살림 먼저 챙기세요. 가화만사성처럼 이젠부턴 내가 먼저 챙기세요에서 꼭이요. 부자 되세요. 기분은 좀 더 안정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컨, 행, 우령우님 성공했다고 다 하는 건 아닐 텐데 예전부터 기부와 봉사활동 마음에서 우러나오니 선행이 되는 거겠지요. 너무나 바르고 좋은 인성의 찬사를 보냅니다. 승승장구하고 이렇게 활기찬 모습 오래도록 보고 싶네요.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고 꽃길만 걸으세요. 화이팅!
입니다. 영웅님이 가져가는 수입은 여기저기들은 바로 번 돈의 삼분의 일 정도겠죠. 그나마 기부금이 있어 정작 본인 몫은 얼마 안 되겠죠. 그치만 T조 계약 끝나면 아직 젊으니까 탄탄대로겠죠. 아직은 수입을 논할 때는 아닌 것 같네요. 해서 우리 영웅님 앞날을 응원할 수밖에. 자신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남을 위해 기부를 먼저 하셨다는 게 대단하네요. 자신이 힘든 생활을 겪어봤다고 해서 남을 위해 기부한다는 게 타고난 인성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인데 영웅님은 역시 다르시군요. 찬사를 보냅니다. 이렇게 어렵게 버는 돈을 임영웅님은 착실히 모아두었 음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알지만 너무 기부 많이 하는 것 같아 한편으론 제가 속상하네요. 신곡료도 나가야 되고 집도 옮기고 하려면 모두가 큰 돈인데 왜 제가 속상할까요? 수입이 많으면 뭐합니까? 티비조선하고 여기저기 나가는 게 많은 거 같은데요. 영웅님 인제 집부터 이사가시고 인제 기부 그만하시고 모아서 장가도 가야 됩니다. 사람 앞을 모르는 거라 인제 모아야 돼요. 어느 정도 안정된 후 그때 기부하셔도 돼요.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해서 영웅님 광고 더 하시고 광고 수익 챙기면 어떤가요? 벌 때 얼른 벌어놔야죠. 영웅님 투표합시다. 광고 페스티벌 엑스턴으로 지금 현재 이 위 일 위는 강다니엘 하루 삼 번까지 할 수 있고 이십구 일까지고요. 나도 못했는데 지나가는 젊은 사람한테 물어봐서 했어요. 와 주시어요. 영웅 팬님들 영웅 일 위 갑시다. 건행. 영웅님이 다 가져간 것이 아닙니다. 뉴에라하고 티비조선에서 오십 퍼센트 가져갑니다. 영웅님은 오십 퍼센트밖에 못 가져갑니다. 어서 많이 벌어서 좋은 집으로 이사갔으면 합니다. 우리 영웅님 선행과 인성에 날마다 감동합니다.
저도 임영웅 유튜브 구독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노래 부르는 모습을 유튜브에서 보다 간편하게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한국 가요계에서 인기가 가장 급상승했던 가수를 꼽으라면 임영웅입니다. TV조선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진 달성했던 것이 결정적입니다. 미스터트롯이 시청률 삼십 퍼센트 넘을 정도로 국민적인 사랑을 누렸는데 그 프로그램에서 최고의 트로트 실력으로 우승했던 사람이 바로 임영웅입니다. 물론 미스터트롯에서 뛰어난 트로트 실력자들이 여럿 출연했으나 임영웅의 경우 자신만의 독보적인 창법이 대중들에게 개성 넘치는 모습으로 각인되면서 더 많은 인기를 누렸던 것 같습니다. 기존의 트로트 장르에서 발라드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감동적인 표현력까지 더해지면서 임영웅만의 노래 특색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그 완성도까지 탄탄한 모습을 보이면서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팬을 확보했습니다.
감미로운 트로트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열렬한 호응을 얻는 것 같습니다. 대중적인 시각에서는 인기 많은 슈퍼스타에 대하여 많은 것을 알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연예인뿐만 아니라 스포츠스타, 최근에는 구독자 많은 유튜버도 있습니다. 임영웅의 경우 미스터트롯 경연 과정에서 엄마가 미용실 운영하는 것이 대중들에게 알려졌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임영웅 엄마 미용실 나온 적이 있었으니 말입니다. 임영웅이 그 프로그램에서 대중들에게 멋진 노래를 들려주며 진에 등극하다 보니 임영웅 엄마 나이뿐만 아니라 임영웅 군대 등을 주목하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 군대 복무 같은 경우 최근 미스터트롯 참가했던 다른 출연자의 병역이 주목받으면서 미스터트롯 진이었던 임영웅 군복무 여부를 주목하는 시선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임영웅 백골부대로 알려진 삼 사단 출신입니다. 네이버 티비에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채널 구독하면 해당 프로그램의